4월 4일 금요일 사순절 특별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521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1절과 3절을 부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43장 8절로 12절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법정에 선 정치인들이 자기들의 입장을 변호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자기의 정치 생명이 달려있기 때문에 자기 입장을 분명하게도 논리적으로 증명하고 설명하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법정에서는 자기 입장을 누가 더 논리적으로 잘 설명하는가에 따라서 판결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눈 멀고 귀 먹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 사람들을 법정에 세워놓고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유일성과 참 구원자이심을 검증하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참 신인가? 누가 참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신가? 눈 멀고 귀 먹은 그런 어리석은 자 같은 이스라엘아, 너희도 보고 들은 바를 말해보라. 그리고 동시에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에게도 너희도 너희 섬기는 신들이 어떤 신인가를 말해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두 가지로 질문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방인들에게, 이방인들아, 너희들이 섬기는 신들이 자기의 신성을 스스로 증명하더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구원과 섭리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하나님의 역사로 다시 70년 만에 돌아오게 되는데, 이 놀라운 일이 하나님의 섭리로 이루어진 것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은 확실히 깨닫느냐. 그렇다면 너희는 그것을 증언해보라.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이 본문의 내용 자체가 법정에서 지금 양쪽 의견을 듣는 그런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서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을 법정으로 비유하게 된 것입니다. 이 본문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함께 살펴보겠는데, 첫째로 하나님은 10절부터 12절에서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계시다는 점입니다. 10절에서 말하기를 나 이전에 지음받은 신이 없고 나 후에도 없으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전에도 그런 신이 없고 나 이후에도 그런 신은 없다. 이 말은 오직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다, 신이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11절에서는 나 외에는 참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셨고 홍해바다에서 건지셨고 지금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12절에서는 이 놀라운 일을 내가 이미 너희들에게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었고 그 예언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미리 예언하고 그대로 역사해서 세상을 움직이는 신이 어디 있더냐 너희가 말해보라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영적으로 눈 멀고 귀 먹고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면서 동시에 가짜신 우상을 섬기면서 죽은 신을 섬기는 이방 백성들에게 너희가 섬기는 신이 살아있고 이렇게 모든 역사를 주관하더냐, 입이 있으면 말해보라 이렇게 법정에서 다루듯이 비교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오늘 8절과 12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에 대해서 너희가 나의 증인이 아니겠느냐. 이 증인이라는 말은 짧은 구절 안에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구원과 역사의 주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경험하지 않았더냐. 그렇다면 너희가 내 증인이 아니겠느냐. 그러면 너희는 이 세상을, 이 사실을 알리는 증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증인이라는 말은 에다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한 증인을 의미하는 것인데, 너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선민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을 다 경험하지 않았더냐. 그런 마땅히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전하는 에다이, 증인으로 너희가 세상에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로는 진실되고 신실함을 통해서 증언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평상시에 시건이 많고 거짓말을 많이 하면 그 사람 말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평상시에 정직하고 신실한 그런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증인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가 하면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보고 체험한 사람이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체험했던 사람이라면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평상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에 증인이 될 수 있고, 또 우리는 성실함과 근면과 정직함으로 말하면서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중요 핵심 내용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우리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을 증인하고 증언하고 또 나타내 보이는 하나님의 의로운 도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 손길을 경험하고 체험한 저희 모두가 우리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동시에 우리가 정직하고 올바르고 바람직한 말을 잘하고 신실하고 거짓 없는 삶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바르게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